Waking up this morning, the last thing I thought I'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sill. Not gonna.
진짜?
다 누군가가 보내줘.
그래서 진 그냥
너가 갔던 데도 좋았던 데 아니야, 근데?
대방어.
나 그냥 배달시켰는데 이런 데가 근데 유명한 데가 배달이
아.
냠냠.
되겠다.
<laughs> 브이로그에
그치?
그치, 이렇게.
들어갈 영상 찍어볼게요.
네.
<laughs> 냠냠.
나중에 우리 먹다가 승인이 보려고 같이 감사, 감상해야 됩니다.
아니야, 남, 냠냠그 넣어줄게. 아,
유명한 데는 이렇게 포, 우리 포처럼 기다려야 되나 봐.
맞아.
일곱 시 찾으러 간다 해도.
그래, 배달이 되겠어.
My God.
거긴 배달까지 하면은 그냥 방어 씨를 말려야 돼.
배달 절대 안 돼.
나 하루에 몇 마리 잡을까?
배달하면 안 돼, 거긴 진짜.
진짜 어떻게 하루에 몇 마리를 잡을까?
갑자기 좀 마음이 그렇네.
거기는 배달하면은
설마 생선한테 미안한 마음이 든다는 얘기야?
갑자기?
아무래도
언니 먹지 말래.
<laughs>
말을
<laughs>
예진이가 해준.
먼저 먹을래.
아, 그럼 나도 김밥으로 갈게.
괜찮아.
다 같이 김밥으로 갈까요?
김밥, 김밥,
가죽.
나 이거 먹었는데?
김밥 짜네.
괜찮아, 괜찮아.
나 그냥 짠만 할게.
하나 더 짜네.
어.
얘 브이로그를 위해서 해줘야 된다.
원래 할 거잖아, 짠.
이제 유튜브 시작하는 거야?
그치, 그치. 그래.
짠!
짠.
놀랍지? 유튜브 하는 거.
음.
그래서 해먹으려고. 사실 내가 냄비를 태웠거든,
오.
빙산 같은데?
하나.
아.
그래가지고 사... 갬성 냄비.
오, 예쁘다.
어! 예쁘다!
오. 야, 그거 완전 설,
유튜브에서 본 것 같다.
예쁘다.
설거지, 설거지 열심히 해야겠다.
야, 나 니 트위터 뭐.
뭐?
왜냐면은
우와! 야, 대박! 양, 야, 완전 대, 약간 너, 너가 요리 방금 한 것 같아. <laughs> 맛있겠다.
단무지 먹는 느낌이다.
역시.
이거 애초에
그래 찍어야 돼?
<laughs> 아니야, 이거 보여줘야지.
샀대요.
끄덕. 아니, 먹어보자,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맛있는 건지 한번 와구와구 먹어야 되니?
꼬북칩 초코 추러스. 먹어보자. 너희들은 다 반할 것이야. 어, 그치.
어, 아니야.
음, 무슨 맛인지 무슨 맛인지 알겠죠? 안
나도 한 번도
음.
먹어봤어?
안 먹었.
저기 있어, 지금. 안 깠어.
음.
아.
음.
나는, 음, 음, 맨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아니야, 아니야, 붙지 마.
음. 음.
붙지 마.
음. 약간 그 시나몬 맛이 나는데?
어, 내가 겉에 추러스, 시나몬 슈가.
친구랑 약속 있거든?
아.
잠깐 보더니 하는 말이 역시 영상하던 애라서 그런지 되게 어, 어, 내가 언니한테 보였지.
왜? 언니한테도 보여줬어?
링크 보냈지.
아니야, 난 전문적인 걸 하나도 한 게 없다고.
너무 영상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다? 이렇게 하더, 얘기하더라고.
추러스면.
추러스 맛이 나도 그러니까 그 시나몬 맛이 나서 맛있더라고. 나도 그냥 초코였으면은 그랬을 텐데.
아, 원래 꼬북칩도 내가 막 사 먹은 적 없는데 그냥 술 마실 때 금방에 계속 여기 들어가?
어.
나 찍는 거?
어. <laughs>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어디야. 이게 두 개밖에 없네. 어디야?
어?
제발, 제발. 뭔가 있을 것 같아.
있다, 있다.
있다. 드르르르. 드르르르. 그 세 번 만에 찾았네.
나도
너도? <laughs>
가봐. 어.
아까 나 내일 알바한 친구랑 같이 먹어야지, 하나는.
아, 세 개 사. 왜?
아니야, 한번 있을 때 먹어. 몇 개 있냐? 어, 네 개 있네. 그럼 하나는 남겨놓자. 아, 하나 더 사?
아니, 좀 밖으로 빼놓자. 아, 아, 잠깐만.
그래, 하나 남아있는 누군가를 위해.
그런 거 안.
잠깐만요.